이 콜팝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
<laughs> 내가 생각했던 콜팝이 아니. 그 있다 애가 우리 아는 콜팝. 나 그렇게 나올 줄 알았다고. <laughs> 콜라랑 팝 치킨이긴 한데.
For safety, please observe the following in the beach. Gwangalli Beach is all non-smoking area. Firework, cooking and camping are prohibited on the beach.
뭔 줄 알았다 이거.
뭔데? 이게 도대체 뭔 건데?
이거 세금.
감사합니다. 선물 증정식입니다.
야, 갑자기?
오다가 샀습니다.
얘기도 안 하고? 뭔데?
오다 주었습니다.
오늘 주웠다고?
<laughs> 가게에서 주었긴 하다.
진짜 주웠냐?
돈 주고.
뜯어봐도 돼?
어.
어, 곰돌이 머리끈을 사왔네?
귀엽잖아. 야, 그래서 나도 그거 샀어.
어, 졸라 귀여워. 야, 졸라 귀여워.
네, 잘 어울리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때?
좋습니다. 음.
짠! 잘 먹겠습니다.
광안리 첫 경험 어떠시나요?
광안리 너무 좋네요. 안녕, 광안리.
야, 근데 나 광안리 처음 아니거든?
누가 뭐라 했나? 네가 처음이라 했다, 얘가 방금.
네가 방금 얘기, 야, 이거 나중에 돌려봐라.
아, 맞나?
분명히 네가 먼저 얘기했다.
아, 아이, 피디 새끼.
여기 오디오 다 들어가지? 야, 여기 증거 영상 여기 있다. 삭제하기만 해봐. 야, 내가 편집점 다 알아보고 내가 콕콕 분수까지 내가 프레임까지 해서 댓글 달 거야.
<laughs> 그거 한다. 두둥탁 이걸로 편집해버린다.
두둥.
미친. <laughs>
야, 너무 부끄럽니? 오빠 해볼래요?
깜빡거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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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이게 그렇게까지 뭐 그럴 건 아니잖아.
아, 여기
아, 영상이에요?
네. 잘 가라, 서른.
내 얼굴 반은 잘리겠네?
내 얼굴도 반 잘림.
뭐가 지연된다고?
오. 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laughs>
오.
뭐야? 와. <laughs> 와.
엄청 많지.
우와. 아니, 근데 있다, 얘가 이거 가방. 이 가방 어떤 느낌이냐면, 그 어깨, 그 팔 다쳤을 때 어깨 이렇게 삼각근에서 여기 팔 거는 거 뭔지 알지?
야,
지금. <laughs>
원래 굿즈는 디자인이 중요하지 않아. 가성비 필요 없어. 굿즈잖아, 굿즈. 내가 이제 원래 굿즈는 가성비로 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디자인, 덕심으로 사는 거죠. 덕심.
거꾸로 들었어.
어떡하지?
지금 이십팔 분인데 아직 안 하는 거면 끝 아닙니까?
갈까? 집에?
또 왜 불러 뒤에서?
집에 가자.
<laughs>
빨리 간 사람들이 어 승리자일 가능성이 높.
아니 근데 약간 봉지가 사람을 간봐.
응. 그래, 너무했다.
그게 싫어.
너무했어. 이번에는.
어,
어, 야, 빨리, 빨리 뛰어가! 야, 야, 빨리. 야, 지하철 놓치면 절단난다.
아, 빠져나왔다. 나중에 그거 나 만나면 얘기하지. 야, 니 그때 기억나나? 니 그거 드론쇼 보려고 부산까지 광안리까지 갔는데 못 보고 갔잖아 이러겠지.
그래, 그래. 긍, 긍정적인 녀석이 있어.
그래, 그래.
이런 편집이 그런 거야. 만약에 우리 세 명이서 드론쇼를 봤어. 이거를 편집으로 하면은 이거는 삼 분짜리거든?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드론쇼 취소됐잖아?
어.
이 정도면은 예능으로 따지면 십 분 분량이 나오는 촬영분이야.
씨.
야, 한 시 반이야.
음.
어떡하지?
어, 휴, 휴, 휴. 아, 이 새끼 문 닫으면 어떡해.
야, 내가 닫은 거 아니다.
야, 내, 내만 빼놓고 가려고.
내가 닫은 거 아니다.
아, 해가지고 대연동이나 어디 내려주고 올 것 같은데.
여기 좀 합류되는 데 있어.
어.
저기.
그러니까 거기서 내려가지고 중간에. 개운합니까?
네, 너무 개운합니다. 하... 그 잠깐 있었다고 옷에 고양이 나의 품에 돌아와도 돼 사람에게. 만두 별로 안 좋아하나 봐. <laughs> 또 사진 보니까 눈물 날라 그래. 어, 다시 보니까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어, 손을 오열했어요. <laughs> 어이씨. 아, 다시 보니까 진짜 눈물 난다.
아이씨, 그만 봐라. 자라, 자빠져, 자라.
없어.
<laughs>
<laughs> 어떡해.
배경이 이상할 수도 있지.
자, 선물 만두.
만두, 안녕. 잘 놀다 갑니다.
바이바이.
안녕. 잘 놀다 갑니다. 아! 내 브로치 찾아줘. <laughs> 아니, 모든 게 완벽했는데. 브로치 찾아주세요.
브로치 주는 분 연락 주세요.
아, 사진을 이렇게 딱 보여줘야 되는데 찍은 사진이 없어.